많은 분들이 목사님들과 교회가 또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이 다 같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앞으로 우리의 성령운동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실까 라고 하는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진지한 주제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 아, 우리는 앞으로 이런 방향을 향해서 우리 주님과 협조해야겠구나, 주님께 순종해야 되겠구나, 아, 이런 방향으로 내가 목적을 가지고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나가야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확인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그 교회의 역사를 연구해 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론에 관한 연구에 있어서도 교회사적인 자료들을 가지고 그동안 많은 연구들을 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얻게 되어진 그 좋은 유익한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교회사적인 시각에서 볼 때 성령운동의 방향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교회사적인 시각에서 볼 때, 어, 한 세 가지의 커다란 흐름이, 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웨슬리안 성결운동이 그 첫 번째 흐름이고요. 또 하나는 종교개혁, 십육 세기 종교개혁서부터 존 칼빈이라든지 그리고 십칠 세기의 청교도들이라든지 이렇게 개혁주의를 통해서 형성되어져 온 그 개혁파 성령론이 있고요. 특별히 이십 세기 초에부터 급발전하게 되어진 그 은사적 기독교, 좀 어려운 말이죠. 은사적 기독교, Charismatic Christianity. 이것은 뭐 오순절 운동, 은사갱신 운동, 또 빈야드 운동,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것이 은사적 기독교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의 시각에서 좀 살펴볼 때, 어, 중요한 그 진전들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우선 웨슬리안 성결운동에서 많이 강조하던 것은 뭐냐면은 바로 성결이었습니다. 퓨리티, 즉 어, 우리 영혼 속의 그 정결함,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였거든요. 그런데 이런 중요한 주제를 계속 보존하면서도 오늘날 웨슬리안 성결운동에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든지 또 성령의 은사, 이런 부분에 대한 강조가 요즘 또 많이 되고 있다. 이것이 오늘날의 하나의 진전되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개혁파 성령론에서는 어, 그들은 회개와 그리고 거듭남, 중생, 또 그리스도와의 연합, 이런 것들을 개혁파 성령론에서는 굉장히 강조했는데요. 오늘날에 보면은 어, 개혁파 성령론에서는 이런 그 성결, 거룩함이죠. 성결, 또 이 성령의 은사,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개혁파 성령론에서 많이 강조하고 있더라. 그런가 하면 은사적 기독교는 주로 성령의 은사에 대한 걸 많이 강조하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요즘 강조하지만 그러면서도 이 성결에 대한 강조, 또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강조, 이런 것들이 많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크게 볼 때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대한 강조점과 그다음에 성령의 은사에 대한 강조, 이 두 가지는요, 모든 어, 성령운동의 흐름 속에서 전부 다 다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본다면 이걸 갖다 통전적 성령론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 통전적 성령론이란 무슨 말이냐 하면, 통전적 성령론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론의 여러 다양한 전통들 사이의 장점, 장점들을 상호 교류하고 보완한 그런 통합성을 갖춘 성령론, 그것이 바로 통전적 성령론이다. 자, 이와 같은 통전적 성령론의 두 가지 축이 어떻게 해서 이게 진전이 되어져 가는가? 다시 말하면 이 통전적 성령론으로 이끌어가는 그 어떤 motivation, 아, 그것의 원동력을 제가 어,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바로 성령의 주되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주되심이란 Lordship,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주장하는 것. 자, 그러면 이 성령의 주되심은 구체적으로 우리 신자들 속에서 어떻게 경험이 되어질까요? 바로 우리 신자들이 순간마다 성령의 임재, 즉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을 의식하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친교 속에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이 성령의 주되심의 삶이 경험이 되어져 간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과의 부단한 교제와 그분께 대한 순종, 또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따르는 삶을 통해서 이 성령의 주되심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험 속으로 들어가는데, 성령의 주되심을 위해서는 그러므로 우리들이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죠. 즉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죠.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협조가 없이 그냥 자동적으로 우리를 성화의 길로 이끌어 가시고 자동적으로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사용하시고 우리와 동반하시면서 그 일을 하신단 말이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기 위하여 성령과 동행하기 위한 우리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스스로의 훈련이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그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후안 카르티스 어, 오르티즈라고 하는, 예전에 아마도 여러분들 제자입니까? 라고 하는 그런 책, 주님과 동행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런 책으로 우리나라 한국 교계에 많이 읽혀졌던 어, 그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는 말하기를 성령과 동행한다는 게 뭐냐? 성령의 임재 속에 살아간다는 게 뭐냐? 성령 안에서 살고 성령 안에서 걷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 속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다. 아주 간단하지요? 즉 우리 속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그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다. 그러므로 그분을 존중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죠. 이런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하기 위해서는 지난번 제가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은혜의 수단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은혜의 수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의 수단들을 주셨단 말이죠. 그 은혜의 수단들, 즉 예를 들면 말씀 읽기, 예배, 또 설교 말씀 듣기라든지 기도의 생활, 또 전도하고 봉사하고 찬양하고 이런 것들이 다 은혜의 수단이겠죠. 이런 은혜의 수단에 열심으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함을 통하여 우리들은 이런 성령과 동행하는 삶에 더 힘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